할렐루야. 예레미야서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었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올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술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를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울고 또 울지요. 마치 머리가 눈물주머니가 된 것처럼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일 절에 말하지요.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되돌릴 수 없을 만큼 임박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도망칠 수 있다면 떠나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그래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들이 진실하지 못한 혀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유다의 모습을 낱낱이 말씀합니다. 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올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거짓을 말하며 진실하지 아니하며 속이며 비방하며 이웃끼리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사 절 오 절에요. 혀로 거짓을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친다. 오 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거짓은 실수가 아닙니다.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죄지요. 심지어 가르친다라고 말합니다. 거짓을 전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고 어떤 형제들은 믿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공동체가 붕괴된 거지요. 서로를 믿지 못하는 곳에는 사랑이 없지요. 팔 절에 보니까 말이 서로를 죽이는 화살이 되고 칼이 되었습니다. 입으로는 화평을 말합니다. 그러나 마음으로는 해야 할 일을 도모하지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현실입니다. 근데 내가 어찌 벌하지 않겠느냐 말씀하는 거죠. 구 절에요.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에 이런 나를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겠다 말씀합니다. 칠 절에요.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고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연단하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불순물이 바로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거짓을 미워합니다. 잠언 십이 장에서도요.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말씀하죠. 오늘 우리 사회도 당시 이스라엘 사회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믿을 놈 하나 없다라고 하는 말이 공공연하죠. 놀이터에서 어떤 아저씨가 말을 걸거든 듣지 말라. 자녀들에게 우리 신신당부하면서 가르칩니다. 이 사회가 얼마나 거짓으로 충만한지 보여주는 단적인 증거지요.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귀로, 귀에 담아 입술을 정결케 씻어 정직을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 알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가르쳐도 알기를 싫어합니다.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후반절에요. 끝에 육 절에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을 거부하는 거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만물의 근원이신 하나님, 다시 말해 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거부하면 내 삶도 무너지는 거지요. 근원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지요. 생각도 말도 관계도 삶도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 이렇게 말씀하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돌아와야 되죠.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야 됩니다. 그것이 회개죠. 이처럼 거짓말은 가벼운 죄가 아닙니다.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큰 죄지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진실해야 됩니다. 그 길이 살 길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진실하지 못한 혀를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는 화평을 말하고 마음으로는 해할 일을 도모하는 모든 위선을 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가지고 주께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음은 무너지고 머리는 눈물통이 되었네. 거짓이 거짓을 낳고 우리를 찢어놓았네. 평화를 말하면서 마음은 칼을 품고 그 말로 서로를 죽이던 일을 버리게 하소서. 진실한 혀 주시고 거짓의 습관 끊게 말씀 앞에 떨며 서서 숨김없이 살게 하소서. 알기를 싫어하던 독한 마음 녹여 말씀 들고 돌아가 세상 살게 하소서. 이웃을 믿지 말라던 경고의 말씀 듣고 속임과 비방의 말 네 입술에서 멈추게 연단의 불 앞에서 불순물 제하여 주소서. 주 기뻐하시는 진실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다 주시고 거짓의 습관 끊게 말씀 앞에 떨며 서서 숨김없이 살게 하소서. 알기를 싫어하던 독한 마음 녹여 말씀 들고 돌아가 세상 살게 하소서. 마음은 무너지고 머리는 눈물통이 되었네. 거짓이 거짓을 낳고 우리를 찢어놓았네. 평화를 말하면서 마음은 칼을 품고 그 말로 서로를 죽이던 일을 버리게 하소서. 진실한 혀 주시고 거짓의 습관 끊게 말씀 앞에 떨며 서서 숨김없이 살게 하소서. 알기를 싫어하던 독한 마음 녹여 말씀 들고 돌아봐 세상 살게 하소서.
이웃을 믿지 말라던 경고의 말씀 듣고 속임과 비방의 말 내 입술에서 멈추게 연단의 불 앞에서 불숨을 제하여 주소서. 주 기뻐하시는 길 진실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한 주시고 거짓의 습관 끊게 말씀 앞에 떨며 서서 숨김없이 살게 하소서. 알기 싫어하던 독한 마음 녹여 말씀 들고 돌아가 세상 살게 하소서.